Watching은 쉽다. 영어인 watching은 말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다. 여기에서는 생각과 감정, 즉 마음을 바라보아 다루는 방법을 말한다. 그런데 생각을 바라본다고? 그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 Watching 수업에서 수강생들이 가장 첫 번째로 질문하는 것이 이것이다. 우리는 매 순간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알고 있다. 그렇지 않은가? 지금 만약 아, 이것이 watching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면 바로 지금 그 생각을 당신이 바라본 것, 즉 watching한 것이다. 어, watching이라는 건 별것 아니구나. 내가 계속 하던 건데? 이어서 이런 생각도 머릿속에 들었다면 당신은 지금 바로 그 생각을 바라본 것이다. 즉, watching한 것이다. 다시 한번 더 말하면 당신의 머릿속에 방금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알아 그것을 바라보는 것을 watching이라고 한다. 그러면 watching으로 마음을 다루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지금은 면접장 앞이다. 당신은 승무원 지망생이라 상상해보라. 곧 면접을 앞둔 당신의 심장이 쿵쾅쿵쾅 빠르게 뛴다. 잠시 뒤 면접에서 혹시나 실수해서 떨어지지 않을까 무척 두렵다. 그런데 방금 그런 생각이 들은 걸 알았다면 그것을 당신이 watching한 것이다. 그렇다면 watching으로 그 두려운 생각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그럼 위의 상황을 한번 써보자. 나는 두려운 생각이 든다. 이것은 watching을 모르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써본 것이다. 위의 글을 보면 내가 두려워하는 생각 그 자체로 느껴진다. 정말 움찔 두려워지지 않았는가? 그렇다면 watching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다시 써보겠다. 나는 바라본다. watching한다. 두려운 생각.
이것을 보면 watching하는 나는 두려운 생각과 떨어져 그것을 바라보고 있다. 이처럼 나에게 보인다는 것은 나에게서 떨어져 있다는 것이다. 나는 두려운 생각과 떨어져 있으므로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은 두려운 생각과 내가 같지 않다는 의미이다. 그리고 아인슈타인 박사가 말했듯이 나를 포함해 모든 것은 에너지다. 두려운 생각도 하나의 에너지인 것이다. 그런데 에너지는 추가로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해 자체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면 사라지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 반대로 에너지를 공급받으면 그 에너지는 더욱 커지게 된다. 이 원리를 watching에 적용해보면 간단하게 watching으로 마음을 다룰 수 있는 원리를 알 수 있다. 만약 당신이 watching을 하게 된다면 두려운 생각과 떨어져 있어 두려운 생각을 바라볼 수 있기에 두려운 생각에 에너지를 줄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당신이 두려운 생각과 계속 떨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 두려운 생각은 당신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지 못해 사라질 수밖에 없다. 두려운 생각은 당신에게 붙어서 에너지를 받지 못하면 공급받을 곳이 없기 때문이다. 결국 당신이 결정권을 가지게 된다. 이것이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게 되는 watching의 기본 원리이다. watching이란 이렇게 에너지를 끊거나 연결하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다. 마치 전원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뽑아버리면 전원이 차단되는 것처럼 말이다. 앞으로 당신을 괴롭히는 생각이 보이면 그 생각의 전원을 쏙 뽑아버린다고 이미지를 그리면 도움이 될 것이다. 이와 같이 watching은 자신이 생각과 감정을 바라봄으로써 부정적인 생각에서 탈출하게 해주기도 하지만 역으로는 자신이 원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현실로 실현시켜 주기도 한다. 그래서 바라보는 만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창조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은 일찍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일체유심조의 뜻과도 통한다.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내는 것으로 내가 원하는 세상을 내가 주인으로서 창조해 나갈 수 있다.
바라보는 힘, 즉 와칭의 힘은 이처럼 세상 그 어느 것보다도 강력하다고 할 수 있다. 생각은 내가 아니다. 지금부터는 와칭에 대해 본격적으로 설명해보자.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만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와칭을 실생활에 적용하기가 쉬워진다. 할아버지들 장기판에 손자가 훈수를 둔다라는 옛말이 있다. 이처럼 남들이 두는 장기판을 위에서 바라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 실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이더라도 그 상황을 더 객관적으로 잘 볼 수 있게 된다. 상대방이나 승패에 대한 생각 없이 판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당신도 위에서 한눈에 판을 내려다보는 것을 상상해보라. 그러면 좀 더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된다. 와칭도 이와 비슷하다. 장기판을 위에서 바라보는 것처럼 와칭을 하게 되면 부정적인 생각에 가려져 있던 우리의 지혜가 드러난다. 시커먼 먹구름이 맑은 하늘을 가리면 곧 흐려져서 비가 내리지만 그 구름을 걷어내면 다시 찬란한 태양이 모습을 나타내는 것과 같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인생도 와칭을 하면 화창한 햇살이 비추는 삶으로 변화할 것이다. 앞에서 장기를 두던 할아버지 한 분이 이번 판은 꼭 이겨야 해. 지면 잠이 안 올 거야. 라고 필승을 다짐하는 생각을 했다고 하자. 그것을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써보면 이렇다. 나는 이번 판은 꼭 이겨야 해 라는 생각이 든다. 여기서 나와 이번 판은 꼭 이겨야 해 라는 생각은 혼연일체다. 둘은 떨어질 수 없다. 이기는 것이 곧 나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자신과 동일하다고 여긴다. 아니, 더 나아가 그 생각이 곧 자신이라고 알고 있다. 그렇지 않은가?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태어난 후로 단 한 번도 그것을 의심해 본 적이 없을 것이다.
생각은 늘 자신의 머릿속에서 떠오르기에 무조건 나라고 보았기 때문이다. 그런 생각들로 지금까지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했다. 하지만 그 결과 지금 완전히 행복한가? 승부에서 늘 좋은 결과를 얻었는가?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오히려 이겨야만 한다는 생각이 실수를 불러들여 일이 꼬인 경험이 더 많았을 것이다. 그럼 지금부터 그 생각이 정말 자신과 동일한지 한번 살펴보자. 우리는 생각이 곧 우리 자신이라고 믿고 있지만 그것은 대단한 착각이다. 그 이유는 나에게 인식되는 것이 나라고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즉, 나의 앞에 보이는 것을 나와 같다고 할 수는 없다는 말이다. 자신의 앞에 컵이 하나 놓여 있다고 하자. 지금 바로 그 컵을 바라보라. 와칭해보라. 그 컵과 나는 동일한가? 물론 그 컵과 나는 동일한 것이 아니다. 좀 전에 말한 대로 내 앞에 보이는 것은 내가 될 수 없다. 여기서 컵을 생각이라고 하면 컵, 즉 생각은 나 자신이 아니라 보이는 대상일 뿐이다. 그리고 나는 컵을 바라보는 주체이다. 이렇게 앞에 있는 컵이 나와 동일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도 결코 나와 동일한 것이 될 수 없다. 이와 같은 생각은 결코 내가 아니다. 이해가 되는가? 너무 빠른가? 왜 이런 질문을 하느냐면 이 부분이 당신이 평생 가지고 살아온 관점을 깨트리는 전환점이 되기 때문이다. 생각해보라. 생각을 곧 자기 자신이라 여지껏 믿고 살아온 우리가 아닌가? 생각으로 인생을 살아온 당신이 아닌가? 그 사실이 지금 눈앞에서 깨져버렸다. 받아들이기 힘들 수도 있다. 그렇다면 숨을 한번 길게 쉬고 다시 한번 살펴보자. 이번엔 더 쉬운 예를 들어보겠다. 당신과 내가 있다. 당신 앞에 내가 보인다면 내가 당신인가? 당신이 나인가?
당신과 나는 서로 떨어져 있기에 다른 개체이다. 비슷하게 보이는 쌍둥이도 다른 사람인 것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생각을 자신이라고 받아들였다. 하지만 컵이 컵을 볼 수 없듯이 생각이 생각을 볼 수는 없는 법이다. 마찬가지 논리로 감정도 내가 될 수 없다. 감정도 나 자체가 아니라 내가 느끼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생각과 감정을 나라고 동일시한 것은 완전한 착각이었음을 알 수 있다. 그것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 생각이나 감정은 나에게 잠시 동안만 왔다 가버리는 손님과 같기에 나라고 할 수 없다는 것이다. 미국의 심리학자 스웨드 햄스테터 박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우리는 하루에 무려 오륙만 가지의 생각을 한다고 한다. 그러면 하나의 생각이 우리의 머릿속을 지나가는 속도는 얼마나 될까? 하루에 대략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면 잠자는 시간을 빼고 대략 일 초에 하나꼴로 생각이 지나가게 된다. 똑딱 하면 하나의 생각은 벌써 스쳐가 버린 것이다. 아주 빠르다. 이처럼 잠시 왔다 가버리는 것이 나일 수는 없다. 잠시만 있다 사라지는 것이 주인일 수는 없는 것이다. 만약 그 생각들이 모두 나라면 나는 하루에도 오만 번 이상이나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 아닌가? 그것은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얘기이다. 어느 날 화장실에 갔다가 바지 앞 지퍼를 닫는 것을 잊고 그대로 나왔다고 하자. 그런데 그날따라 여학교에 가서 강연을 하게 되었다. 강의 도중 앞자리에 앉은 여학생들이 수군대는 소리를 듣고 바지 지퍼가 열린 사실을 안 순간 어떻겠는가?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고 민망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이다. 쥐구멍이라도 있다면 들어가고 싶고 집에 와서는 자다가 혼자 이불킥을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생각은 오래가지 못한다. 결국 그 생각을 까먹게 될 것이다. 그때의 감정 또한 잊게 된다. 그 이유는 그런 생각과 감정들이 주인이 아니라 잠시 왔다 가버리는 손님과도 같기에 그렇다. 이처럼 나를 스쳐가는 것들을 나라고 할 수는 없다. 또한 나에게 보이는 것들이 나일 수도 없다.
그럼 앞서 언급한 장기 두는 할아버지의 생각을 와칭하면 어떻게 되는지 써보겠다. 나는 와칭한다. 이번 판은 꼭 이겨야 해 라는 생각. 위에서처럼 생각을 좀 떨어져 바라보니 느낌이 어떤가? 그전의 경우엔 그 생각과 하나 되어 있었지만 그 생각과 떨어지니 내가 생각과 분리된 느낌이 들 것이다. 이렇게 와칭할 때 나는 그 생각이 아니다. 생각과 분리된 상태에서 그 생각을 바라보는 것이다. 그리고 생각과 떨어져 있으면 그것에 에너지를 주지 않을 수 있다. 즉, 그 생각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의미다. 컵을 예로 들면 그것을 들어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던져버릴 수 있는 것처럼 생각도 와칭을 함으로써 마음대로 다룰 수 있다는 것을 뜻한다. 이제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부정적인 생각이 보인다면 자신과 떨어뜨려 그 생각에 에너지를 주지 않으면 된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라보아야 능력자가 될까? 능력자가 되려면 어떻게 와칭해야 할까? 그것은 생각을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데 있다. 어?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라고? 익숙하지 않은 말일 것이다. 하지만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지금껏 아무런 의심 없이 생각과 대화하며 끊임없이 그 생각 속에서 살아왔다. 생각으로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해왔다. 이것은 좋고 저것은 마음에 안 들어. 저 사람은 매력적인데 이 사람은 좀 별로야. 이렇게 판단을 통해 세상을 보고 의사결정을 해왔다. 즉 생각은 판단의 연속이다. 그런데 판단할수록 생각은 더 많아지고 점점 복잡해진다. 왜냐하면 생각이 또 다른 생각을 불러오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면 생각 속에 더 깊이 빠져들어 길을 잃어버릴 때가 많다. 아차, 내일까지 레포트를 써야 하는데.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도 올라온다. 남친은 지금 뭐하고 있을까? 전화 올 때가 됐는데. 아, 맞다. 운동화는 어떤 모양이 예쁠까?
아까 낮에 본 그 남자는 넘어졌는데 아프지 않았을까? 그러다가 잠시 피식 웃는다. 이렇게 생각은 중구난방에 엉뚱하기까지 하다. 여하튼 생각은 끊임없이 이어진다. 그렇다면 이때 생각을 판단하지 않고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생각을 바라보게 되면 더 이상 비슷한 생각들로 연결되지 않는다. 생각이 거기서 종결되는 것이다. 그러면 비로소 생각에서 벗어나 그 생각에 영향을 받지 않게 된다. 즉, 그 생각에 연연하지 않게 되는 것이다. 생각에 연연하지 않게 된다고? 이것을 좀 더 설명해 보자. 예를 들어보자. 당신이 아주 짝사랑하고 있는 남자가 있다. 하루 종일 그 남자에 대한 생각에 당장 얼굴이라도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어 너무 괴롭다. 이 상태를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써보자. 나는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이 든다. 위에서 보면 내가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과 동일시되어 있다. 그렇기에 그 남자가 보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강해지며 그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게 되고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에 대해 계속 판단을 하게 된다. 맞아. 씩 웃는 모습이 강동원보다 더 매력적이야. 어떡해. 그날 날 보고 미소 지은 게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뜻이 아니었을까? 어, 정말 보고 싶어. 미치겠다. 그런 생각이 연속되다 결국 눈덩이처럼 커진다. 아, 아, 나 이제 이 남자 없인 못 살 것 같아. 잘 안 되면 내 인생은 절망이야. 결국 이렇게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된다. 이 상황을 면밀히 분석해보면 사실 나는 그 남자 자체에 빠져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에 빠져있는 것이다. 이 사실을 눈치챌 수 있는가? 당신은 지금 그 남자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과 연애에 빠진 것이다. 그 번지수가 틀려버린 것이다.
그렇다면 똑같은 생각을 와칭하는 사람은 어떻게 볼까? 와칭을 한다는 것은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과 떨어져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그 생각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다. 그것을 써보면 다음과 같다. 나는 와칭한다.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생각. 이와 같이 그 생각과 떨어져 그 생각이 내가 아닌 상태에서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 실제로 멀리 떨어뜨려 놓고 바라보자. 그러면 그 생각과 나는 별개이기에 좀 더 이성적으로 보게 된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내가 되는 것이다. 그럼 보고 싶다는 느낌이 훨씬 덜해진다. 이런 과정을 거친 후에는 자신을 힘들게 하는 생각을 모두 이런 방식으로 바라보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아, 지금 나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구나. 이처럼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든 올 수 있다. 하지만 그 생각의 판단으로 더 이상 다른 생각을 덧붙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 생각을 좀 떨어져서 바라보면 된다. 그러다 보면 그 생각의 강도가 점차 약해지고 결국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 이처럼 생각에 연연하지 않게 될 때 생각을 다룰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것은 이렇구나. 저것은 저렇구나. 어, 이번엔 이 생각이 왔네. 그리고 저 생각도 또 왔구나. 이렇듯 생각과 떨어져 무심한 듯 바라보자. 더 이상 에너지를 주지 말자. 그러면 고통스러운 생각도 쉽게 넘길 수 있게 된다. 그러나 누군가는 또 이렇게 물을 수도 있다. 생각을 무심한 듯 바라보는 것이 과연 도움이 될까요? 앞서 언급한 장기판 이야기를 다시 보자. 실력이 좀 떨어지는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훈수를 둘 수 있다는 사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잘 설명해주고 있다. 이번 판은 꼭 이겨야 해. 그러려면 이번 수는 이렇게 두는 것이 낫겠지? 아니, 다른 쪽으로 둬. 그것이 더 급해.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 이번 수를 잘못 두면 질 수도 있어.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잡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면 정작 장기의 수를 생각할 시간은 줄어든다. 게다가 조급한 마음에 실수를 할 수도 있다.
이때 불필요한 생각들과 떨어져 그것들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 그 생각의 영향에서 벗어나 더 객관적으로 판을 볼 수 있다. 꼭 이기고 싶다는 욕심과 지면 안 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난다. 그 후 장기에만 집중해 평소의 실력 이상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와 같이 불필요한 생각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면 자신의 능력이 껑충 더 뛰어 올라갈 수도 있다. 또한 짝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고민하는 여자의 경우에도 그 남자에 대한 생각에서 벗어나면 좀 더 현실적으로 상황을 보게 된다. 연인이 될 가능성이 크지 않으면 쿨하게 자신이 사랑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만족해버릴 수 있다. 그리고 진심으로 그 남자가 잘 되기를 빌어줄 수도 있다. 앞에서 누누이 강조했듯이 나에게 보이는 것은 내가 될 수 없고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 나일 수도 없다. 잊지 말라. 결코 생각이 나보다 위에 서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주객이 전도되어 도리어 생각에게 잡혀 먹히게 된다. 그래서 와칭을 계속하다 보면 긍정의 생각도 많으면 나에게 영향을 끼치기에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항상 적절한 것이 좋다. 당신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생각이 계속 조련당해왔다. 이 책으로 와칭을 알게 되고 머리로 이해했다고 해서 당장 생각을 이길 순 없다. 생각은 예전부터 당신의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 있었다. 생각은 어찌 보면 당신에 대해서만큼은 전문가이다. 하지만 핵심 사항들을 잊지 않고 와칭을 계속 해나간다면 당신은 머지않아 생각에서 해방되어 생각을 조련하는 경지에 오를 것이다. 항상 생각을 떨어뜨려 놓고 자신이 어떤 생각을 선택해 나갈지 결정하라. 그것이 마음의 주인으로 사는 길이다.